아멘. 오늘 다니엘 5장 말씀 중에 1절 말씀에 보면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실 때 일어났던 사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몸통은 없고 사람의 형상은 없는데 손이 나타나서 벽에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말씀의 뜻은 메네는 숫자를 센다 라는 뜻이고, 데겔은 무게를 단다, 무게를 잰다 라는 뜻이고, 바르신은 나눈다, 분리한다 라는 뜻이고, 우바르신, 우라는 것은 연결사인데 쉽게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말하듯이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메네 메네라고 두 번 언급되어 있습니다. 두 번이나 언급된 것은 아주 정확하게 센다, 숫자를 센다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종합하면 세어보고 세어보고 재보았다, 달아보았다. 그 결과가 부족하다, 그래서 나누겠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제목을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은 개인, 가정, 나라, 누구든지 예외할 것 없이 행동을 달아보십니다. 믿습니까? 죄악의 수가 차면 하나님은 죄악의 수가 이 잔에 다 찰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래서 넘치면 어떻게 되는가? 필연적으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두고 보시는 거예요. 넘칠 때까지. 넘치면 하나님이 손을 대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심판을 안 받으면 죽은 후에 심판을 받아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곳에 갑니다. 이게 뭐냐? 영원한 심판입니다. 내 잘못해도 괜찮네. 괜찮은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심판이 없습니까? 하나님 모르시나 보다, 눈 감아 주시는 건가 보다 아닙니다. 그 사람은 죽어서 심판을 받아요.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10절 말씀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므로 심판을 받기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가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믿기만 하면 사해 주신다. 이게 뭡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게 꼭 있습니다. 뭘까요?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회개하는 겁니다. 잘못했습니다. 진짜 회개인지 아닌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아신다 그러지 맞습니다. 어떻게 압니까? 우리 사람이 아는 방법도 있습니다. 회개했으면 돌아서는 거예요. 두 번 거기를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의 저울대 위에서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요사이는 뭐 저울이 없고 전자 저울이니까 얹으면 숫자가 딱 나오는데 과거는 추를 가지고 무거운지 가벼운지, 가벼우면 조금 더 얹어줘. 또 가벼우면 또 더 얹어줘. 얹다가 많이 얹으면 또 내려. 시장에 가서 요사이 재래시장에도 그런 경우 아직 있지요. 이걸 우리는 꼭 생활하면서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를 달아보신다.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달아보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벨사살 왕이 심판받은 죄, 달아보시고 심판을 받은 죄가 뭐냐, 요걸 알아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오늘 우리 사회가 이 죄에 빠져 있구나, 오늘 우리 주변 사람들이 이 죄에 빠져 있구나 찾아내야 돼요. 첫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경고하시고 돌아서라, 거짓하지 마라, 따라가지 마라, 죄악을 행하지 마라, 경고하십니다. 경고를 무시하면 심판을 받아. 스포츠 경기도 마찬가지. 경기에 어긋나면 경고를 합니다. 노란 걸로 또 한 번 경고해. 세 번째는 빨간 걸로 퇴장. 자격 없다. 심판이 퇴장하면 남아있을 선수는 없어요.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고 완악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미쳐서, 부친 아버지 말입니다. 들짐승들처럼 풀을 뜯어먹으며 비와 이슬을 맞으면서 머리와 손톱, 발톱이 독수리처럼 되어서 7년을 지나다가 제정신이 돌아왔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아들 벨사살 왕은 여전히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거예요.
잠언 29장 1절에 시작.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두려운 말씀입니다. 자주 자주 꾸중 듣고 책망받고 경고받고 받으면서도 목이 곧아서 그대로 가. 벨사살 왕. 벨사살 왕이 되면 안 돼요. 이번 한 주간은 설 명절 주간입니다. 멀리 있던 가족, 자식들 만나고 즐거운 명절입니다. 즐거운 명절에 믿지 않는 가족을 만나시거든 예배합시다. 기도합시다. 그게 우리 할 일입니다. 그런데 명절 되면 최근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시대가 조금 바뀌고 세월이 많이 가다 보니까 과거에는 우리 가족인데 뭐 시간 많잖아. 고스톱 안 할래? 중직자 가족들이 모여서 고스톱해. 두 번째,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상을 찬양하는 죄입니다. 무서운 죄지요. 23절에 보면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뭐 했습니까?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는 영광을 안 돌려. 이게 무서운 죄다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헤롯 왕이 자기가 신이나 된 것처럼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되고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영광을 가로채는 거예요. 내게 해라, 내게.
그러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충이 뭐죠? 조그마한 벌레가 먹기 시작했는데, 종기가 나기 시작했는데, 헌데가 하나 났는데 그것 때문에 죽더라 이 말입니다. 시편 115편 1절 말씀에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예. 오늘 여러분은 주님의 이름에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벨사살 왕의 죄가 뭐였습니까? 교만하기 짝이 없는 죄. 자기 부친이 교만하다가 큰 벌을 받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7년 동안이나 비와 이슬을 맞으며 독수리의 머리와 독수리의 발톱처럼 되어 기어다니며 소처럼 풀을 뜯어먹는 비참한 모습을 봤습니다. 누구를? 아버지가 교만하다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도 여전히 교만해서, 여전히 교만해서 자신도 똑같은 심판을 받은 거예요. 다니엘 5장 20절에서 23절 오늘 본문 같이 합독합니다. 그가 시작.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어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바로 앞에, 눈앞에 아버지가 교만하다가 당한 모습을 보고도 벨사살 왕은 똑같이 교만했어요.
여러분 옆에 교만하다가 패망하시는 분 보고도 두려움이 없습니까? 잠언 16장 18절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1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교만한 죄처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항상 겸손한 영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부정한 쾌락을 즐기고 거룩한 것을 욕되게 한 죄입니다. 이 균형이 맞아야 돼. 부정한 것은 여러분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즐기면 안 돼. 거룩한 것을 또 부정하게 만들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거룩한 곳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그날 밤 창칼이 번쩍이고 검푸른 대리석 바닥에는 붉은 피로 물들이고 흥겨운 노래소리는 비명소리로 변하고 거만한 명령소리는 살려달라는 애원의 소리로 변하는 비극이 문 앞에 이런 줄도 모르고 지금 내 눈앞에 다다른 줄도 모르고 술 취하여 잔치를 하고 거룩한 거룩한 그릇에다가 한 잔 따루어라. 어디다가? 거룩한 그릇에. 부정한 쾌락을 즐기고 즐겼습니다. 바사나라의 아하수에로 왕도 7일 동안이나 흥겨운 잔치를 하다가 왕후 와스디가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왕후를 폐위시킨 일이 있습니다.
욥의 열 자녀가 맏형의 집에서 잔치하다가 태풍에 집이 무너져 열 자녀 모두 몰살당하는 비참한 모습을 경험합니다. 죄송하지만 12.26 사태를 기억하시지 아직. 그 대통령을 저는 평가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떤 자리에서 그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그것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알잖아요. 부정한 자리, 더러운 자리는 더러운 사건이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벨사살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자기 부왕 때 예루살렘 거룩한 성에서 탈취해 온 거룩한 오늘 본문의 금, 은, 기명을 금, 은, 동, 철, 목석으로 만든 거기다가 술을 따로 마시고 우상을 찬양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사무엘상 6장에 보면 왕의 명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를 구루마, 달구지, 소수레에, 최근에 성경에는 수레라고, 수레에 싣고 오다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소가 띠므로 웃사가 손을 내밀어 법궤를 붙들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치심으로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사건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곳 이름을 베레스우사라. 왜 그런지 아십니까? 원래 법궤는 지극히 거룩함으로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조심스럽게 운반해야 되는데 수레에 싣고 소달구지에 싣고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를 함부로 다루다가 제멋대로 손을 대다가 심판을 받은 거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지만 예수님과 사도들의 거룩한 물질을 훔치다가 드디어는 스승 예수님까지 팔아먹었습니다. 결과 자살해서 곤두박질 쳐서 창자가 터져나와 죽게 됩니다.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비록 제사장들이지만 거룩한 제물에 제멋대로 꺼내어 구워 먹고 삶아 먹고 거룩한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음행하고 그러다가 훗날 홉니, 비느하스는 전쟁터에 나가서 한날에 전사하고 하나님이 떠나버리시니 드디어 법궤까지 빼앗기게 되는 무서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의 저울에 다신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늘 저울에 다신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의 저울에 달 때 미달되지 않도록, 심판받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